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이한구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항상 어르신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처인구 중앙동 일대가 이천이십이 년 국토교통부 도시재생사업 공모 대상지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 선정으로 시는 국비와 도비를 지원받게 되었는데요. 시는 이에 따라 용인중앙시장을 주축으로 주변 지역의 여러 자원을 활용해 지역 발전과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용인특례시의 중앙시장 상권 활성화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장애인 보조견에 대한 인식 개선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시는 안내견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와 안내견을 시각화한 아이콘이 새겨진 점자 안내판을 제작해 공공기관 백 곳에 부착하기로 했는데요. 장애인 보조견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안내견뿐만 아니라 청각장애인을 위한 안내견, 지체장애인 보조견, 치료도우미 보조견 등도 있습니다. 그동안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인 보조견은 대중교통, 공공장소, 숙박시설 등을 출입할 수 있으나 인식 부족으로 제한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용인특례시 관계자는 장애인 보조견은 장애인의 눈과 귀, 발이 되는 고마운 동반자라며 장애인과 보조견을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배려하는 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건설기계를 불법으로 세운 덤프트럭과 굴착기 등 건설기계에 대한 집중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일부 운전자들이 주택가 주변이나 도로변에 불법으로 굴삭기 등을 세워 통행하는 차량의 시야를 가리는 등 주민 피해를 유발하고 있는데요. 시는 주기적으로 불법 단속 내용을 담은 현수막을 게시해 주민들의 적극적인 신고도 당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주최하는 삼성전자 디에스 주거환경 개선 지원 사업을 진행했는데요. 대상자는 취약계층 어르신들이며 총 네 분에게 지원하였으며 지원 물품은 인테리어 비용과 벽걸이 티비, 냉장고, 밥솥, 제습기 등입니다. 앞으로도 복지관에서는 다양한 사업으로 어르신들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팔도 아나운서 어르신들 대상으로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전문 강사의 교육으로 발음 연습, 화법, 시선 처리 등 이론 교육을 진행하였으며 실제로 촬영을 진행하면서 한 분씩 피드백을 갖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효의 사회운동을 위한 프로젝트 용인 장수클럽 대상자 어르신들께 생활에 필요한 쌀 십 킬로그램과 겨울 이불을 전달했습니다. 용인 장수클럽은 용인시 처인구 관내 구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 대상으로 하는 사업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으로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보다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금년에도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손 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